그동안의 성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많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SDG 보고서에 따르면 양성평등, 소비와 생산, 해양, 생태계, 파트너십 영역의 이행이 더딥니다. 국내적으로는 통합적 추진 체계가 아직 부족하고 SDG에 대한 일반 국민의 인식이 낮은 점도 우리가 함께 고민해 나가야 할 문제입니다.
SDG는 이천삼십 년까지 달성해야 되는 커다란 도전일 수 있습니다만 우리 자신과 미래 세대를 위해 반드시 달성해야 될 목표입니다.
이렇게 많이 관심을 갖고 참여해 주셔야지 이 포럼이 더욱더 지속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맞습니까? 예, 앞으로도 계속 관심 갖고 참여해 주실 거죠?
SDG가 이천삼십 년에 끝나지만 이건 정말 우리 지구의, 우리 인류의 미래를 담보하기 위해서 이천삼십 년을 지나서 이천오십 년까지, 이천백 년까지 가는 청사진을 그리는 어, 첫 작업이다 하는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장애인 고용촉진법이 제정된 그때 이후로부터 이제 이십 년이 흐른 지금 이렇게 다시 중증 장애인이라는 그 그룹의 그 노동권을 다시 어, 부각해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기후소송단에서는 우리는 스스로를 기후변화의 피해 당사자로서 인식하고 있고요. 현재 대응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현재의 번영은커녕 지속가능한 미래가 없을 것임에 우려를 가지며 행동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나 부모들의 직업에 따라서 정보의 양이 달라지잖아요. 그건 엄연한 불평등이라고 생각하고 학교에서부터 참여권을 실천할 수 있도록 어, 학교 운영할 때도 학생들의 의견이 최대한으로 많이 반영될 수 있는 그런 제도들도 어른들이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장애인의 경우 시민사회에서조차 적극적으로 참여시키려는 의지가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 대학생들이 실제로 참여할 수 있는 서포터즈 활동 또는 토론의 장이 더 활발히 많이 이루어져서 능동적인 존재로서 참여하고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많아졌으면 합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